뭐? 뭘로 만든다고? 나 이마 까다로운 여자야. 조심해.
아이고, 무서워라.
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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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 Oh, Sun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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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day. Oh, Tuesday. Oh, Wednesday. Oh, Thursday. Oh, Friday. Saturday.
얼마나 맛있나 맛이.
엄마 닭껍질이랑 같이 먹어봐라.
응.
닭껍질을 뭐 튀긴 건 아니니까.
아니, 너무 짜도 안 되고 딱 간도 됐고.
응. 닭껍질 먹어봐, 엄마.
안 튀겨도 봐라, 닭껍질도.
근데 튀긴 걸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데 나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데?
응.
엄마 어때? 닭껍질?
간하고 딱 맞다.
닭껍질은?
쫀득쫀득하네. 야, 이거 닭, 누가 닭 껍질인지도 모르겠다.
그지?
응. 그자? 쫄깃쫄깃하네.
맛있다. 근데 바삭한 느낌은 없지, 이제 튀긴 건 아니니까.
근데 번거로우니까. 맛있네.
식감이 좋던지 뭐. 둘 중에 하나는 있어.
응. 아니, 쫄깃쫄깃한데.
노릇노릇해?
응. 껍질을 좋아하는 사람 있어.
응.
네가 껍질을 좋아하잖아.
난 좋아해.
얼마나 껍질에 이거 콜라겐이 들어있나?
좋아하는데.
닭발은 콜라겐 들어있잖아. 응?
응.
잘했네.
맛있다.
응. 맛도 있고.
응. 근데 떡만 있으면 심심한데 닭껍질 있으니까는 식감이 심심하진 않잖아.
응.
응? 할 때마다 맛있노. 이거 희한하네.